아, 해정, 숙취를 깬다는 건 곧 뭐다? 장국으로 푼다. 풀 해자에 정자가 재밌는데 숙취 정자입니다. 왜 해장국이 됐을까? 우리말에서 국은 장국이라고 합니다. 이 해정과 장국이 만나가지고 해장국이 되는 거죠. 그럼 해장은 뭐냐? 알코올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이 알코올을 분해하려고 하는데, 이 에탄올을 분해하게 되면 결국 뭐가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소가 생성되는데, 이 독소가 우리 몸에 있으면 뭐 머리도 아프고 속도 메스껍고 이게 총체적으로 숙취 현상이죠. 결국 이 아세트알데히드를 몸속에서 빨리 배출해 주는 게 해장인데, 이걸 급격하게 빠른 속도로 배출해 주기 위해서 필요한 게 당이에요. 이 당 역할을 대신해 주는 것이 탄수화물이고, 한국 음식은 탕과 밥을 말아서 먹는 탕반이라 그러죠. 탕반은 결국 해장국의 역할을 하게 되죠. 여러 가지 해장국들이 있지만 가장 좋은 해장은 해장이 필요 없을 정도로 적절한 음주가 제일 좋은 해장이겠죠. 물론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 <laughs>
아버지를 위한 한상 잘 모르는 딸.